저는 인생과 일의 결과가 다음과 같은 방정식에 의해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인생 일의 결과는 능력 곱하기 열애 곱하기 사고방식. 이 방정식은 제 경험을 통해 얻은 것이고 평균적인 능력만을 가진 사람이 멋진 인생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하는 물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우선 첫 번째 요소는 능력입니다. 저는 지방대학에서 공부하고 회사에 취직했습니다. 전신전력으로 공부해 나름대로 좀 우수했다고 생각합니다만 일류 대학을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한 사람과 비교하자면 학문적 능력 면에서 전 그다지 특출난 사람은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능력만으로 인생이 결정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분명 다른 요소도 존재할 것이라 생각했지요. 그중 하나가 바로 두 번째 요소인 열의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어느 정도의 열의를 가져야 하는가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렇기에 저는 누구에게도 뒤떨어지지 않을 만큼의 노력을 하자고 마음먹었습니다. 능력은 그다지 높은 수준이 아니니 열의에 있어서만큼은 어느 누구와 비교해도 지지 않으리라 생각한 것이지요. 저는 그것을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노력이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이 흔히 노력하고 있다고 말하곤 하지만 그 정도의 노력으론 부족합니다. 정말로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노력을 하고 있는가 하는 물음에 걸맞는 강한 열의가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가령 능력이 0점부터 100점까지 존재하고 열의도 0점부터 100점까지 존재한다고 해봅시다. 이럴 경우 제 능력은 그다지 높지 않은 수준인 60점대로 매길 수 있겠고 열의는 평소 남들보다 배로 더 열심히 하자고 다짐해왔기에 90점 정도를 줄 수 있겠군요. 따라서 60점, 90점, 5400점 이 제 점수가 됩니다. 반면 일류대학을 우수한 성적으로 나온 사람의 경우 능력은 매우 훌륭해서 90점대이지만 그 능력에 우쭐의 노력을 게을리한다면 그 열의는 40점대입니다. 이 경우 90점, 40점, 3600점 이 그의 점수가 됩니다. 단연코 열의 여부에 따라 결과는 변하게 됩니다. 재능이 없는 사람이라도 자신의 의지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남들보다 두 배의 열의를 불태운 이유입니다. 그러나 능력과 열의보다 중요한 요소가 바로 사고방식입니다. 이는 그 사람이 마음에 품고 있는 인생관, 가치관 또는 철학과 같은 것을 말합니다. 무언가 잘 진행되고 있음에도 매우 걱정하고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무엇이든 잘 진행될 것이라고 낙관적으로 사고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이 처한 환경을 탓하며 이런 모순된 세계에서 어떻게 살아남겠는가 또는 진지하게 일할 수 있겠는가 하면서 비굴한 사고를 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당장은 고통스럽고 가난하지만 가족을 부양하고자 힘을 내 굳굳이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사고방식은 100점에서 100점까지 존재합니다. 다시 말해 능력과 열애는 0점부터 100점까지, 즉 플러스뿐인 지표이지만 사고방식은 마이너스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원망하고 정상적인 삶의 방식을 부정하며 거짓말을 잘하고 과거에 속박된 채 불성실하게 살아가는 이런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이라면 능력이 있으면 있을수록 그리고 열애가 강하면 강할수록 인생과 일의 결과는 커다란 마이너스에 직면하게 되는 법이지요. 사고방식 하나로 인해 인생이 와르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좋은 사고방식으로 이런 것들을 꼽을 수 있겠네요. 긍정적이고 건설적일 것, 모두와 함께 걷고자 하는 협조적 태도를 가질 것, 선의로 가득 차 있을 것, 동정심과 상냥함을 가지고 있을 것, 정직하고 진지할 것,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 이기적이지 않고 욕심을 부리지 않을 것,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것. 구직 활동을 하고 있던 당시에 제 입장에선 입시에 실패하고 결핵을 앓는 등 뭐 하나 잘 풀리지 않았지만 앞으로 신께서 행운을 주실 테니 희망을 버리지 말고 긍정적으로 살아가자라고 생각하며 간신히 버텨내곤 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선생님의 소개로 교토회사에 취직되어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되었지요. 이런 긍정적이고 밝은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풍족하진 않더라도 처한 그 상황을 뛰어넘는 것이 가능합니다. 능력이 모자라거나 역경에 몰리더라도 늘 훌륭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 믿고 살아간다면 그것만으로도 인생은 잘 풀리기 마련입니다. 절대로 자신의 장래가 불운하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자신의 미래에 분명 행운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 믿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